스토리로 배우는 잠재의식 세 번째 이야기, 바딤젤란드가 들려주는 마법의 이야기로 당신의 내면을 찾아가 봅니다. 영혼은 당신의 욕망을 이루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가지고 있다. 오즈의 마법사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영리한 허수아비는 뇌를 갖기를 꿈꿨고, 용감한 양철 나무꾼은 심장을, 용감한 사자는 용감해지기를 원했으며, 그리고 소녀 엘리는 집으로 돌아가길 원했죠. 하지만 그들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 길에는 유혹과 두려움, 마녀의 속삭임이 있었죠. 하지만 그 모든 시련이야말로 자신 안의 마법사를 깨우는 의식의 통과 의례였습니다. 그들이 만난 오즈의 마법사는 거대한 존재가 아니었어요. 커튼 뒤에 숨어있던 그저 평범한 인간이었을 뿐이었죠. 허수아비는 이미 지혜로 가득 차 있었고, 양철나무꾼은 이미 사랑을 알고 있었으며, 사자는 이미 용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신에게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을 뿐이었어요. 오즈의 마법사는 말했죠. 너희들은 이미 그것을 가지고 있단다. 하지만 믿지 않겠지. 그래서 마법의식을 치르는 척 했을 뿐이란다. 엘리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녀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필요한 건 마법이 아니라 가겠어. 한마디 결정을 내린 순간 바람이 그녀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죠. 결정만이 바람을 통해 그곳으로 데려다 줍니다. 욕망하지 말고 결정을 내리세요. 그 순간 현실이 움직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면의 마법사입니다.
오즈의 마법사는 밖에 있지 않습니다. 그는 언제나 나의 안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늘 자신에 대해 부족함을 느끼며 살죠. 그래서 더 노력하고 애를 씁니다. 물론 노력은 나쁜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 노력이 결핍의 전제에서 시작된다면 결코 풍요로울 수 없습니다. 자기 계발의 끝은 자기 존중이에요. 나는 이미 충분하고 나는 이미 무한하다고 인정하자고요. 그 순간 내면의 마법사가 깨어납니다. 그리고 물어보세요. 나다움이란 무엇일까? 그 질문이 바로 마법사와의 첫 대화입니다. 당신이 그 결정을 내리는 순간 우주는 그 결정을 돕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람은 당신을 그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오늘 마인드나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잘 자요.